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부부생활 용자입니다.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고 여쭤보셨던 전기차 쎄보C 관련해서 영상을 찍고자 밖으로 좀 나왔고요. 여러가지 좀 이슈들이 있어서 그런 것 좀 증명해 보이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 지금 키로수가요 78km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78km라고 하면은 완충을 한 상태예요. 완충을 한 상태에서 300m, 500m 이동한 상태이고요. 대략 지금 시간이 이 정도 시간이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 뿌연 거는 지금 안에 공기가 따뜻하고 이제 그 바깥 공기가 춥다 보니까 안에가 좀 뿌예요. 근데 실제로 앞에 좀 에어컨을 좀 가동을 해볼게요. 네, 실내에 보면 이 히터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히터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이용을 잘 안 하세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 시거잭도 있어요. 네, 시거잭도 있는데 시거잭을 저는 한 차례도 사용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유인즉슨 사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운행 거리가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사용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을 좀 많이 안 하는 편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키로수가 낮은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시간은 12시 5분 정도가 경과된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키로수는 속도는 한 50km 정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유지하고 있고 지금 현재 나올 때 80km 기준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나와서 지금 이동한 거리가 6.9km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 68km가 남았다고 지금 표기가 돼 있죠. 대략 한 12km 정도? 12km 정도가 줄었다고 표기가 되는데 여기는 7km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거의 2배 가까이 측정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아라뱃길 쪽에 이런 것들이 있네요. 히터는 너무 좀 오버해서 안 틀고, 좀 적당한 온도로 해가지고 제일 약하게 좀 틀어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현재 64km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야경이 그래도 상당히 멋있어요. 좋은 것 같아요. 아, 좋다. 이제 앞서 영상을 촬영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 중간에 좀 섞어가면서 영상을 풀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히터를 가동을 하고요. 1단으로 틀어놨어요. 1단을 틀어놨고 오늘 지금 처음에 이제 완충을 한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80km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남아있는 키로수는 39km 이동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이제 나와서 25.7km를 이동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운행을 하면서 좀 안 좋은 부분들 포함해서 여러분들한테 궁금했던 부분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저는 쎄보C 운행을 2020년 9월 말경에 제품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차량을 몰고 있고요. 차량은 지금 현재 이제 저희 와이프 웅녀의 차량입니다. 첫 차량이죠. 생애 첫 차량인데 제품이 상당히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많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용자, 웅녀, 그리고 이제 고양이 심바 이 세 가족에 대한 브이로그 영상을 찍는 채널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제가 한두 차례 올렸던 이 전기차에 관련해서 정말 궁금하신 건지 view수가 상당히 저희 채널에 맞지 않게 높더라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쎄보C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하게 됐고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전기차, 초소형 전기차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제대로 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태까지는 전기차 관련해서 좋은 부분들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조금 안 좋은 부분들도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고속도로 주행이 안 된다는 부분이겠죠. 고속도로 주행이 안 된다는 부분은 상당히 좀 큰 부분으로 작용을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고속도로 주행 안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제품 자체가 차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도 내고 보험료 또한 적지 않은 금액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자차 보험을 빼서 30만원 후반대 정도 금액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금액이 저렴한 건 아니죠, 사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카드 결제로 구매를 했어요. 제품 구매 가격이 지자체 보조금 그리고 정부 보조금을 포함해서 보조금을 받고 제품 가격은 750만원 정도의 제품을 구매하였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쎄보씨가 가격이 계속 틀려졌어요. 저는 좀 프로모션 통해서 싸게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뒤로도 500만원, 400만원, 300만원, 200만원, 어떤 분은 100여만원, 100 몇십만원을 주고 구매했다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이 쎄보C 업체의 그 정책 자체가 엄청나게 큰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품을 구매한 사람들이 정말 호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타면서 가장 좀 황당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냐면, 사실 오늘은 좀 그래도 좀 쾌적하게 좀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영상을 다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원래 제가 예전에 촬영할 경우에 키로수는 대략 한 30km 정도로 운행이 가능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황당해서 정말 차를 버리고 싶을 정도로 황당했던 경험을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불안한 마음에 히터를 1단으로 틀어놓은 상태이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운행 시간은 1시간가량 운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딱 1시간 정도가 됐네요. 지금 저희가 운행한 키로수는요, 26.8km입니다. 26.8km로 운행을 했고요. 현재 남아있는 키로수는 37km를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처음에 이 차량이 완충되었을 때의 키로수는 80km 정도였습니다. 제가 이제 차량에 탑승해 가지고 촬영을 준비한 시간은 이제 79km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촬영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37km가 남아있는 상태죠. 근데 거꾸로 해석을 해보면요, 지금 현재 27km를 달렸는데 남아있는 키로수는 37km라는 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수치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던 게 이제 히터가 되느냐 에어컨이 되느냐 이런 얘기들 하셨는데, 히터하고 에어컨 가동은 됩니다. 실제로 에어컨은 아주 추운 상태, 아주 뭐 차량에서 쓰여지는 에어컨 정도는 아니지만 일반 차량에서 에어컨 1단 정도 놨을 때 수준이랑 좀 비슷한 걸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히터 나올 수 있는 구멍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좀 안 좋은 건 뭐냐면 히터가 밑에 발 쪽으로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발 쪽은 상당히 춥습니다, 실제로. 예. 저는 지금 오늘 슬리퍼 신고 왔는데 발이 상당히 시려요. 예. 실제로 저는 이제 9월 달에 구매를 해가지고 현재 뭐 5개월째 운행을 했지만 실제로 키로수는 1200 정도밖에 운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겨울철에 운행을 했을 때 만족할 수 있을 정도의 키로수를 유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운행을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운행을 이제 포기하고 집에다가 모셔만 놨던 거죠. 최근에 이제 날씨가 다시 풀리면서 운행을 다시 시작을 했는데 계속 집에다가만 가만히 둬야 되는 것도 상당히 큰 문제로 비춰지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은 여기 이제 하단 부분에 수납 공간이 있긴 해요. 근데 실제로 무언가를 넣기에는 상당히 부족한 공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뭐 핸드폰, 뭐 충전기 뭐 이런 거 넣긴 했는데 실제로 뭐 공간이 상당히 좀 적어요. 그런 부분 좀 아쉽긴 하고. 발 되게 시렵다. 뭐 트위지하고 비교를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트위지는 사실 이제 그 차량이다 라고 하기보다는 좀 오토바이에 좀 가깝지 않나요? 예. 트위지 자체는 좀 오토바이에 가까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근데 물론 이제 트위지에 비해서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된 건 확실히 맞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거리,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제가 봤을 때는 트위지가 훨씬 뛰어나다고 봐요. 국산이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만 배터리는 이제 우리나라 제품이 아닌 거죠. 그리고 배터리에 좀 약간 뻥카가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캠핑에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중국산 배터리를 이용하는 경우에 이 뻥카, 좀 뻥카가 많다는 얘기를 상당히 많이 듣거든요. 근데 이 지금 쎄보씨에 들어가는 배터리도 상당히 뻥카가 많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제가 이야기 들었던 거랑도 상당히 키로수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고, 제가 처음에 들었던 거는 뭐 80에서 90km까지 최대 간다고 이야기까지 들었거든요. 딜러분한테. 거짓말이죠. 예, 절대 이동할 수 없는 거리고, 제가 볼 때는 여름철 같은 경우는 60km 정도 이동이 가능한 것 같고요. 겨울철에는 보시는 것처럼 29.2km, 지금 30km 정도 이동을 했는데 여기서 한 10km 정도 더 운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40km 정도 운행이 가능한 것 같아요. 내부의 공간도 좀 보여드리면, 내부에 좀 이거는 거울은 다 들어있더라고요. 거울은 이쪽에도 거울이 다 있고, 이쪽에도 거울은 다 있어요. 거울 있고, 여기에 이제 불 켜는 부분 있고, 불이 처음에는 이제 없는 줄 알았거든요, 저는 구매할 때. 근데 있더라고요. 예, 불도 있고, 계기판은 뭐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32km 정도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떠세요? 이 전기차, 초소형 전기차 과연 살만한 걸까요, 여러분들? 예. 이 많은 분들이 초소형 전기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우리 쎄보C 많이 좀 보여달라, 알려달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오늘 제가 실제로 1시간가량을 운행을 했습니다만 여러분들한테 과연 어떤 이야기들을 해드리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해봤을 때 저는 사실 이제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호구가 되지 않도록 충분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쎄보씨가 제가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구매하기 전에 많은 유튜브 채널들이나 영상들을 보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사실 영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사실 뭐 욕을 하는 영상보다는 칭찬하는 영상이 많았고 좋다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했습니다만, 실제로 사용해보고 느낀 점은 그렇게 좋지 않다, 실망스럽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더 많습니다. 이 영상을 만약에 쎄보씨에서 보게 된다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로 제품 구매를 하고서 제가 느낀 바로는 제품 품질이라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렇게 내려보면요, 아, 이거를 또 말씀 안 드렸네. 이 보면은, 아, 이게 안 보인다. 네. 외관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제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바 올려가지고 roof rack까지, 바스켓까지 설치를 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좀 짐을 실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외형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쁘죠? 사실 뭐 외형 나쁘지 않습니다. 외형 상당히 괜찮은데 뭐 아이언맨 같은 그런 뒷모습을 하고 있기도 하고 상당히 뭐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귀엽죠? 예. 귀여운데 요 LED도 요것도 괜찮아. LED도 보이고, 예, 이런 식으로 제품은 상당히 외관상 예쁩니다. 휠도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긴 충전하는 곳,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타볼게요. 이 타보면은 안에 훈훈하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안전벨트 자체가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돼요. 그냥 걸려, 무조건 걸려. 보이세요 지금? 자, 이게 그냥 다 걸립니다. 이게 다시 들어가질 않고 안전벨트가 그냥 걸려 있어. 이 안전벨트가 상당히 불편한 거죠. 아, 참 심각합니다. 잠깐만요. 용녀도 항상 얘기를 하는데 안전벨트가 진짜 불편하다, 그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해요. 이 안에가 확실히 이제 히터를 켜놓으니까 훈훈하긴 하네요. 근데 바닥은 상당히 시렵습니다. 지금 바닥이 바닥 쪽으로 히터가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닥은 진짜 추워요. 그리고 후진할 때는 이렇게 대신에 이제 브레이크 꽉 눌러야 돼요. 브레이크 꽉 누르고 이동을 하면 됩니다. 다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제 19km 정도 이동을 할 수 있고 33.3km 이동을 했습니다. 자, 지금 18km 남아 있고요. 히터는 최고로 가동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대충 감이 오시겠지만 대략 한 40km 정도 운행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상 깜빡이 켜고, 아무나 훈훈하긴 하다. 13km 남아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12km 정도 갈 수 있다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더 이상은 좀 이동을 하면 무리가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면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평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대략 좀 운행 시간은 겨울철 기준으로 한 30km에서 40km 정도 운행이 가능한 걸로 보여집니다. 저 같은 경우 한 10km 정도는 히터를 켜지 않은 상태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하면 30km 정도가 가장 안전한 부분으로 보여져요. 지금 이제 12km가 남으니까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경고음이 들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 운행을 하게 되면 집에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이 초소형 전기차 쎄보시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실제로 운행하면서 느낀 거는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9월 달부터 사용을 하고 있지만 계속 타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여져요. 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거 과연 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불안하지 않으세요? 지금 35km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10km 밖에 갈 수 없다라고 나오고, 현 상태에서 아마 계속 경고음이 들릴 거예요. 경고음이 들리게 되면 사람이 조급하게 되고, 예, 계속 이제 안달복달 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운행은 실제로 어렵습니다. 지금 이런 모든 과정을 보게 되면 30에서 35km, 타이트하게 40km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40km 불안해요, 사실은. 예. 제가 볼 때는 35km 내외 이동 가능한 걸로 측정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